너무 빨리 돌지 마.
하트 하트.
하트야?
아니야, 아까 그냥
많아, 많아.
어, 다쳐, 다쳐, 다쳐.
다친다. 스마일도 있고.
아, 나 좀 보자.
오.
엄마 야광이 잘 안 되는데 지금?
햇빛을 안 받았잖아.
엄청 많은데 우연아. 스마일.
거꾸로 스마일 그민.
거마일 거꾸로 스마일 거마일 거마일.
고마워, 고마워.
아, 근데 진짜 예쁘긴 예쁘다.
그치?
이걸 이렇게 자세히 볼 기회가 많지 않아, 동찬아. 불꽃놀이 많이 해도.
일본 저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더 잘해?
더 잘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더 못하면 나 하나
우와, 스마일이야.
팩폭할 거야.
동찬아, 그런 거 하지 마.
네. 야, 내 거 가루도 먹을래?
그런 거 왜 먹어?
내 거 가루. 야, 나도.
잠시만 여기서? 좀 뛰고.
여기 내 자리 아니야.
근데 여기 이거 보는 꿀팁이 뭐라는지 알아? 절대 가지 마라. 남들이 본 걸로도 볼 수 있다.
아, 그거 아, 하고 싶어.
여기 가면 절대 안 된다. 가고 전 그럼 하나 회장하고 친구 되라. 가지 마라. 절대 가면 안 된다. 차 엄청 막힌다.
아, 그거 삼촌.
꿀팁, 꿀팁.
아, 그거 알려줬잖아요. 우리도 사진을 알려줬지 않아요?
응, 응.
나도 그거 알아. 지금 바로 앞에서 보려면 엄청.
오, 계속 터져.
터져라.
근데 저게 옷이
63빌딩을.
어,
63빌딩 터져라.
터져라.
63빌딩 터져라. 63빌딩 터져라.
63 불고기.
터져라.
63
빌딩 터져라.
63 불고기 터져라. 야, 저거 불꽃놀이 나 우리나라 빼고 다른 팀 저거 갑자기 저거 없어져가지고 우리나라 우승하면 어떻게 될까?
우와.
오,
누가 내 빵 훔쳐먹었나? 너지?
누가 내 빵 호로록 처먹었나?
누가 내 빵 호로록 쳐먹었나?
광고 영상.
김동찬이 쳐먹었나?
누가 내 포켓몬
김동찬이 호로록 먹어볼까?
어,
길유.
엄청 많다.
남은 거 다 터뜨리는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많다. 어마어마한데, 양이.
와.
와.
어, 멋있다.
점점 커져.
찍어야 내 핸드폰 어딨니?
오.
엄마 핸드폰 계속 찍고 있지?
찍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오.
대박이다.
핸드폰에는 잘 안 보인다.
이게 마지막인가?
어, 이거 왠지 피날레일 것 같아.
핸드폰에는 이 멋짐이 잘 안 보인다.
그치?
어, 일본의 마지막인 것 같아.
어.
오.
하긴 마지막에 가자 뭐.
우와.
일본의 최후.